아, 지금 픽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맵 픽은 벌써 끝났고 지금 캐릭터 픽하고 있는데, C팀은 도일 밴을 했고 A팀은 미셸 밴을 했어요. 지금 C팀은 끙삼이 윌라드, 엘리, 미아 이렇게 하고 <laughs> A팀은 지금 아이작, 빅터, 토마스, 클레어까지 나왔어요. C팀 짜구 언니가 휴톤 방금 픽했고 이제 규기 언니가 픽할 차례인데 벨저를 픽했어요. 벨저. 신캐를 픽했네요. 엄지뽀 언니 자네트 픽까지 완료해서 게임 진행됩니다. 맵은 리버포드고요. 조합이 <laughs> C팀 휴톤, 윌라드, 미아, 벨저, 엘리, A팀은 자네트, 아이작, 빅터, 클레어, 토마스 이렇게 됐네요.
원래 누 언니가 미셸을 엄청 잘하는 언니라고 알려져 있는데 A팀이 미셸을 밴을 했어요. 아, 누 언니 원래 잘하는 걸로. <laughs> 죄송합니다. 원래 다 잘하는 걸로. 게임 시작했습니다. 먼저 템 좀 볼게요. 지금 윌라드, 엘리, 미아 다 공 하는 것 같은데 자네트도 1장 1모 벌써 찍었고요. 지금 마타워 하는 것 같아요. 각자 3번 타워를 C팀이 먼저 밀었어요. 좀 더 빨리. 벨저가 노장 노모 방타는 것 같아요. 휴톤도. 자네트는 공타고 아이작은 노장 노모. 마타워 또 합니다. 중간 타워만 남겨놓고 지금 다 마타워 하고 있어요. 이제 중앙으로 좀 모이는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맹구 언니가 아이작으로 해서 지금 중앙에서 간 보고 있죠. A팀은 토마스랑 아이작이 방입니다. 노장 노모 둘 다.
지금 레드팀이 클레어랑 빅터 가지고 타워를 조금 조금씩 끌고 있어요. 지금 방탄 토마스랑 아이작이 언덕에서 봐주고 있고 클레어가 좀 끌고 있네요. 여기 예, 물릴 뻔했다가 나가네요. 벨저가 지금 토마스를 물고 <laughs> 번지를 했습니다. 아이작이 엘리를 잡았는데? 엘리 죽나요? 엘리 끊기고. 와, 벨저 공이 잘 들어갔는데 토마스가 다 끊어주고 빅터가 죽여주네요. 아, 휴톤 혼자 고통받고 있죠. 윌라드도 따였네요. 아, 그래서 중앙타워는 레드팀이 이렇게 가져가는 걸로. 엘리한테 별똥별을 맞아도 토마스가 지금 극방이라 별로 안 따네. 지금 윌라드는 아직 노티공이고 엘리는 티아나를 먼저 찍었어요. 미아도 그렇고. 휴톤은 아주 제대로 극방. 트루퍼가 지금 떴는데 C팀 쪽에 떠서 C팀이 빠르게 먹었어요. 지금 맵을 보면은 아까 레드팀이 한타를 이겨가지고 라인이 좀 밀고 있어요.
지금 A팀은 근딜인 자네트가 렙이 제일 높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제일 높아요. 자네트가 34.
어떻게 요리해줄?
네, 벨자가 지금 1모 찍었네요. 아까 노장 노모였는데 1모 방 타는 것 같아요. 국링 2개 찍고 경류링 하나 찍고.
대기원.
이제 트루퍼가 또 뜰 것 같은데 1단계 사이어스 가운데 떴어요, 지금. 레드팀이 먼저 선점을 하는 것 같네요. 지금 방탄 휴톤이 진입했는데 뒤에 못 따라오고 있죠. 블루팀. 난리입니다. 전지가 떴는데 지금 천둥벼락으로.
동전 따위 필요 없.
아유. 블루팀이 지금 윌라드랑 미아 남았는데 윌라드 따이고 미아 혼자 막고 있는데 좀 힘들죠, 지금. 이렇게 4번 타워도 A팀이 C팀 4번 타워도 가져가는 것 같아요. 와, 지금 자네트 레벨이 44, 4kill 0death죠, 지금. 잘 컸어요, 엄청. 3장 2모.
윌라드, 엘리, 미아 지금 C팀은 이렇게 셋이 꾸준히 공 타주고 있고, 다들 지금 소강 상태에서 립 먹고 있는데 trooper가 또 떴죠. 아, 무슨 A팀에 가까이 떴어요. 지금 사이어스가. <laughs> 레벨 51인 자네트가 혼자 잡고 있습니다. 한타가 나네요, 중앙에. 아, 지금 자네트한테 미아랑 엘리, 윌라드 3kill, 크리스탈 허리케인 잘 들어가고 다 잡네요, 지금. 이렇게 C팀 5번 타워도 밀립니다. 지금 킬수를 보시면 C팀이 0kill, A팀이 14kill이에요. 그 중에 9kill이 자네트. 수어 타워 하나 깨고 다 이제 C팀이 리스폰이 돼가지고 지금 자네트가 엘리 쫓아오는데 엘리 죽진 않았죠. A팀 중앙타워가 건재하고 있습니다. 피도 얼마 안 따랐고 엘리가 별똥별로 한번 긁어보네요. 근데 지금 C팀 딜러들이 렙도 별로 높은 게 아니고 자네트한테 너무 잘 녹아가지고 와, 자네트 레벨 지금 58이에요. 좀 있으면 만렙.
왜 trooper가 안 보이지? 지금 여기 2단계 크라서스가 떴어요. 아, A팀 폭딜로 3초 만에 잡아먹고 공지 떴어요. C팀은 뒤로 쭉 빼고 있고 막아야죠, 공지. 또 2단계 공지라서 쉽게 잡는 것 같네요. 아이작이 별똥별을 맞았는데 피가 한 10분의 1 달았습니다. 아이작은 지금 노장, 노모, 극방, 링도 하나도 안 찍었어요. 지금 C팀은 많이 못 나가고 이렇게 깨작깨작 타워 긁고 링 먹고 있어요. 지금 딜러들끼리 렙 차이를 보면은 C팀은 평균이 한 34, 35 정도인데 A팀은 50대를 훌쩍 넘죠. 지금 벨저, 극방인 벨저가 자네트한테 녹아요. 원콤에 녹습니다. 자네트 말고 클레어, 빅터도 굉장히 잘 컸고, 아, 휴톤도 물려서 엘리가 구해줬는데 엘리가 지금 터미네이터 스윙이 잡혔어요. 아, 뒤에서 지원을 못 가고 있죠. 자네트 때문에 C팀 딜러들이. 엘리가 끔살을 당했습니다. 지금 레드팀 방들이 먼저 들어가서 간 보고 있는데, 지금 벨저가 궁캔을 당했죠. 자네트한테 궁 넣으려다가. 미아도 궁캔. 아, 너무 안타까워요. 휴톤은 살아나가고. 지금 호자가 죽으러 걸어 나가죠. 지금 레드팀 속으로. 아, 호자 따였어요. 딸피인 아이작은 잡혔습니다. 이 trooper 장난하나요 지금? <laughs> Trooper도 레드팀 타워 뒤에 떴죠. 아, 지금 C팀은 호자랑 수호 타워 다 따이고 지금 타워밖에 안 남았죠. HQ 타워밖에. 또 공지가 떴네요. 2단계 공지라서 금방 죽긴 하네요. HQ 한 대도 못 긁고 지금 공지 다 죽었어요. 세 마리. A팀 딜러 자네트, 클레어, 빅터 둘 다 60레벨을 돌파했고요. C팀도 지금 딜러들은 40렙 찍을 것 같아요. 자네트가 물렸는데 오히려 엘리가 죽었죠. 벨저도 죽고. 세계수가 잘 들어갔어요. 지금 천둥별하고 엄지폰이 자네트 죽고, 나머지 A팀은 지금 그냥 뒤로 빠지네요.
그래도 엄지뽀 언니 레벨이 61인 자네트라서 잘 땄네요. 3단계 크라수스가 또 가운데 새길에 떴습니다. 블루팀도 골목으로 좀 올라오고 있고, 지금 휴톤이 먼저 들어간 것 같은데 밤케인 아이작을 잡았어요. 그래서 벨저는 혼자 토마스 보고 있고, 지금 와, 블루팀 C팀 전지 떴어요. 아, 레벨 64인 클레어 죽나요? 죽고. 아, 이거 전지가 신의 한 수네요. <laughs> 잘 떴네. 지금 벨저가 토마스가 한타에 못 끼게 잘 봐주고 있었어요. 아, 2번 드디어 2번 깨지고, 빅터를 잡는 것 같은데 별동배 삥 났고, 아, 벨저가 딸피였는데 플로라에 죽었습니다. 나머지 C팀들은 지금 4번 타워, 5번 타워 뚫고 있고요. 지금 빠지죠, 다시. 아까 한타 이긴 것 때문인지 지금 C팀 딜러들이 좀 컸어요. 미아가 63 군 만렙인 것 같고, 벨저도 공 타고 있네요, 이제. 휴톤도 장갑 하나 찍었고, A팀 토마스는 아직까지 노장 노무. 아, 이번에도 트루퍼가 A팀에 가깝게 떴어요. 원거리형 트루퍼. 지금 또 한타 날 것 같은데. 휴톤이 아이작 물었고, 아, 뒤에 지원오는 거를 벨저가 또 끊어줬어요.
근데 벨저 혼자 지금 앞에서 죽죠. 아, 블루팀 다 잘리네요. 아, 블루팀 전멸. 와중에 자네팀은 먼저 와서 공성하고 있죠. 탭 늦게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게임 끝났네요. A팀이 리그전으로 올라가게 됐습니다. 아, 마지막에 한타 잘 이겼는데 좀 아쉽습니다.